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datv 스포츠뉴스 방다은입니다. 부상을 털고 돌아온 류현진이 11일 만에 선발 등판에서 시즌 2승을 달성했습니다. 류현진은 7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오클랜드 콜리세움에서 열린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방문 경기에서 오클랜드 애슬레틱스를 상대로 선발 등판에 5이닝 동안 홈런 1개를 포함 안타 6개와 볼넷 1개를 내주고 4점을 잃었습니다. 91개의 공을 던지면서 삼진은 6개를 뽑아냈습니다. 시즌 최다 실점 타이를 기록하고 평균 자책점도 2.60에서 3.31로 올랐지만 16안타를 친 타선의 화끈한 도움으로 류현진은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시즌 2승째입니다. 토론토는 10대4로 오클랜드를 꺾으며 2연승을 달렸습니다. 퍼트 달인 이승현이 필드로 돌아왔습니다. 이승현은 경기 안산 대부도의 아일랜드 CC에서 열리는 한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교촌허니 레이디스 오픈에 출전합니다. 이승현의 KLPGA 투어 출전은 올 시즌 처음입니다. 이승현은 지난 시즌 상금 순위가 98위까지 처졌으나 2017년 메이저 대회 우승에 따른 시드가 있어 올 시즌은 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뒤 일단 투어를 쉬기로 했는데 세계대회만 건너뛰고 복귀했습니다. 이승현은 지난 시즌 상금 순위가 98위까지 처졌으나 2017년 메이저 대회 우승에 따른 시드가 있어 올 시즌을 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뒤 일단 투어를 쉬기로 했는데 세계대회만 건너뛰고 복귀했습니다. 일단 이번 주부터 세계대회를 뛰어볼 계획입니다. 이승현은 2018년 6월 S-오일 챔피언십에서 역대 5호 기록인 노보기 우승을 달성하는 등 정규 투어 통산 7승을 거둔 강자입니다. 특히 국내에서 퍼트를 가장 잘하는 선수 중 한 명으로 유명합니다. 세계 복싱협회 슈퍼페더급 챔피언 최현미의 통합 챔프전이 미뤄질 전망입니다. 상대인 WBC 국제복싱기구 슈퍼페더급 챔피언 테리 하퍼가 갑자기 다쳤습니다. 하퍼는 6일 자신의 부상 소식을 알렸는데요. 하퍼는 훈련 캠프 중 가장 최근 가진 스파링 도중 손을 다쳤다. 이를 말하는 것이 너무나 충격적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나 자신과 우리 팀은 지난 5달 동안 너무나도 열심히 훈련해왔다. 훈련 기간 중 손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퍼는 지난해 11월 카트리나 산더스와의 경기 도중 손을 다쳤고 수술을 받았습니다. 이 부위가 다시 골절된 건데요. 하퍼는 이번 통합 챔프전이 올해가 끝나기 전에 다시 열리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하퍼의 부상으로 최현미의 도전도 차질이 생겼습니다.
2008년 WBC 페더급 챔피언 타이틀을 획득한 최현미는 2013년 5월 페더급 타이틀 7차 방어에 성공한 뒤 슈퍼 페더급으로 체급을 올렸습니다. 같은 해 8월 푸진 라이카를 누르고 WBC 슈퍼 페더급 챔피언 벨트를 걸었고 이후 7차 방어까지 성공했습니다. 쇼트트랙 국가대표 1차 선발전에서 심석희와 최민정 선수가 팽팽하게 맞붙었습니다. 심석희가 2관왕, 최민정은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마치 올림픽을 보는 것 같이 쌍두마차, 심석희와 최민정의 우승 다툼이 치열했습니다. 심석희는 1000m에서 막판 최민정의 추격을 따돌리고 5일 500m에 이어 2관왕에 올랐습니다. 1500m에서는 최민정의 스퍼트가 눈부셨는데요. 두 바퀴를 남기고 5위로 달리다 아웃코스로 무섭게 치고 나가 심석희를 제치고 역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최민정은 금메달 수에서는 심석희에게 한 개 뒤졌지만 네 종목 모두 입상하며 종합 1위에 올랐습니다. 일본에서 오는 7월 개막 예정인 도쿄올림픽 개최를 반대하는 온라인 서명 운동 동참자가 이틀 만에 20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우스노미야 겐지 전 일본 변호사 연합회 회장은 지난 5일 정오부터 서명 사이트를 통해 사람들의 생명과 생활을 지키기 위해 도쿄올림픽 개최 취소를 요구합니다라는 주제로 서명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전날 오후 8시 서명 동참자가 10만 명을 넘었고 이날 오전 10시 30분 현재는 18만 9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에 따르면 우스노미야 전 회장은 일단 이달 중순까지 모인 서명을 도쿄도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우스노미야 전 회장은 마이니치에 더 많은 사람의 협력을 받아 주최 측의 목소리를 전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우스노미야 전 회장은 아사히 신문과의 인터뷰에선 코로나19 영향으로 집과 일자리를 잃은 사람의 지원이 등한시되고 있다면서 올림픽 취소로 생기는 예산을 곤궁한 사람들을 지원하는 데 사용해야 한다며 서명운동을 시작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